저희는 어제 시간 관계상 풀지 못했던 문제인데 <coughs> 얘가 뭐 루트 x 플러스 6은 크게 어려운 형태의 곡선은 아닌데 얘가 뭐냐, 이것 때문에 아마 이제 질문이 나오는 거죠. 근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절대값 가지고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된다고 했어요? 절대값 안을 0으로 만든 값을 기준으로 구간 나누면 되죠. 그죠? 그러면 n의 왼쪽이라면 그냥 n이 될 것 같은데요? 맞아요? 네. 그리고 n의 오른쪽이라면 2x-n이 되는 거죠. 맞니? 그러면 이 함수가 분기하는 지점이 사실 어디냐면 n, n이야. 꺾이는 지점이라고 얘기할까? 이 꺾이는 지점이 n, n이라고 생각하는 게 생각보다 좀 중요한 얘기인 게, 이 n이 변화하면 이 꺾이는 지점은 어디를 따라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y는 x를 따라 움직인다는 얘기지. 그렇게 생각해서 움직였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그걸 제외하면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예. y는 x도 그래서 있어야 되는 거잖아. 여길 따라 움직일 거니까. 그 x 플러스 6이면 뭐 대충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알죠? 이제 여기서 이제 저거를 옮겨가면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만드는 건데, 일단 요게 조금 궁금하지 않냐, 다들? 이거? 이때가 한 점이죠? 아니, n, n이라는 게 반드시 y는 x 위에 있다니까. 그러니까 얘를 움직이면 이런 식으로 움직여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 위로 올라가 봐야 이런 식일 거 아니야. 근데 크게 의미가 없잖아. 그래서 저기 경계에 있는 걸 내가 그려놓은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두 점에서 만나기 시작하죠. 그죠? 그래서 언제까지 두 점에서 만날 거냐를 추적을 좀 해보면 이때까지 두 점에서 만나게 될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리고 끝났다고 생각하니까 문제를 못 푸는 거예요. 여기밖에 없다고 생각하니까. 왜냐면 그래프는 내가 얼만큼을 그리든지 간에 그걸 무한 연장해서 추측을 해야 한다고 했잖아. 무한 연장해서 추측을 하니까 어떤 생각하게 되냐면, 만약에 밑으로 내려오면 얘가 이런 식으로 가는 거 아니야. 그지? 그렇구나. 그럼 얘가 계속 밑으로 내려오면 어떻게 될 건가 추적을 좀 해보는 거죠.
계속 밑으로 내려오면 저 밑에까지 내가 그릴 수가 없잖아요. 그죠? 예. 근데 얘를 따라갈 거니까 잠깐만, 이거 2x구나. 원래 안 만나야 맞는데 만나게 해버렸네. 예. 얘 좀 수정할게요. 밑으로 계속 내려도 안 만나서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이래서 안 만난 거였거든요. 예. 여기 다시 표현해보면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그죠? 이때까지 두 점인 거죠. 근데 얘가 기울기가 2이기 때문에 저 밑으로 내려가도 어딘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어딘가에서 얘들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할 거 아니냐고. 얘들이 올라와서 여기를 지나가는 시점이 있을 거야. 기울기 2인 상태로. 이게 좀 좁아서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여기 이 점 지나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아주 아슬아슬하게 여기 접하는 상황, 여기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걸 구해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본인이 눈으로 그린 부분만 관찰을 하면 여기를 놓치게 돼요. 제 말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 이게 잘 안 보이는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그래프 한번 다시 그려볼게요. 조금 더 좁게 그려보려고요. 대충 상황 파악이 됐으니까 그래프를 조금 더 작게 하더라도 해석하는데 문제가 없잖아요. 근데 이게 작게 해도 문제야. 작게 하면 그만큼 거기가 또 좁아져가지고 하여튼 제가 최대한 잘 보이게 하려고 애를 써볼게요. 알겠죠? 예. 여기 y는 x 놔두고 그 루트 x 플러스 6을 약간 좀 사기를 쳐볼게. 이렇게 생겼다고. 이렇게 안 생겼겠지? 잘 보이게 하려고 그런 거야. 알겠지? 여기가 마이너스 6이고 좀 작을 수밖에 없어. 밑에를 표현을 해야 돼서 공간이 좁으니까. 알았지? 그래서 아까 위에서 내가 얘기한 건 이런 거였단 말이지. 그래프가 작아서 쉽지 않구나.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밑으로 내려오기 시작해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는 것까지 관찰해야 한다는 얘기고요. 예. 그 다음에 저 밑에서 보면 이렇게 오다가 어딘지도 몰라 나도. 이렇게 오다가 기울기가 2니까 이렇게, 오, 그럴싸한데? 예. 아까보다 낫죠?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는 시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얘가 이렇게 접하기 직전까지 두 점에서 만나는 것이 가능하다 이 얘기죠. 제 말 뭔 말인지 알겠죠? 근데 이 부분을 놓쳤기 때문에 대부분 질문을 하더라고, 내 말은. 알았죠? 그래서 그래프는 본인이 그린 영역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무한으로 연장됐을 때 어떻게 될 것인가를 추측을 꼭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많은 수의 어려운 문제들이 여러분들이 손으로 그리는 영역 바깥에서 일어나는 일을 물어보거든요. 네, 수학2에서 많이 그렇습니다. 특히. 알겠죠? 그래서 수학2가 좀 학습이 되는 친구들은 상대적으로 잘 놓치지 않는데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그림 부분만 가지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문제를 틀리는 경향이 좀 있고요. 예. 일단 n, n이 여기 위를 움직이는 영역하고 n, n이 여기를 움직일 때하고 두 가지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예. 이제 이걸 구해볼게요.
여기가 얼마지? 교점 구해지나? x하고 x 플러스 6 하면 3,3 아닌가? 그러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이 영역에서는 n이 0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다고 볼 수 있죠? 3일 때는 교점 하나예요. 0일 때는 교점 두 개입니다. 알아보시겠죠? 그래서 0일 때는 등호 들어가야 돼요. 그럼 정수 n은 0하고 1하고 2다. 이렇게 3개라고 답해서 틀린 애들이 많다고 내 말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자, 두 번째 영역에서 정수 n을 구해야 되는데 일단 저건 마이너스 6,0을 지나는 거죠. 누가? 여기 이게 사실은 y는 2x 마이너스 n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얘가 마이너스 6,0을 지나는 거니까 n이 얼마가 되겠니? 친구들 마이너스 12가 되지 않겠니? 이 그래프에서 n이 마이너스 12란 말이야. 이게 오른쪽 끝이야. 제일 클 때가 마이너스 12란 얘기야. 알았니? 근데 저게 졸라 좁아서 마이너스 12밖에 안 될 것 같지 않니? <laughs> 내가 과장을 해서 이 정도니까. 과장 안 하면 거의 안 보이는 수준으로 좁잖아. 딱히 정수는 아닐 것 같은. 즉 답이 4개일 것으로 굉장히 강력하게 예측이 되고 확인을 해볼게요. 확인 뭐 하시면 되냐면 쟤랑 접할 때, 즉 2x-n이 루트 x 플러스하고 접할 때 판별식 쓰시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4x의 제곱 마이너스 4nx 플러스 n제곱은 x 플러스 6이다. 정리하시면 되게 정리하기 싫게 생겼죠? 예. 4번에 d도 못 써요. 자, 그럼 d는 4n 더하기 1에 제곱 마이너스 16n 제곱 더하기 96이죠. 16 곱하기 6이니까. 이게 0이어야 되고 어차피 이거 이쪽으로 해봐야 안 접하거든요. 그러니까 4n 제곱이 16n 제곱이 소거되는 건 매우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오, 신기하네. 왜 소거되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소거될 줄 알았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소거될 줄 알았고, 그럼 n에 관한 1차식이니까 얘가 뭐 나오냐면 8n은 마이너스 97 나온단 말이야. 그럼 이 두 번째 영역은 뭐냐면 마이너스 8분의 97보다는 크거나 크고 한 점이니까 예. 크고 마이너스 12보다는 작다 이게 되는 거고, 마이너스 8분의 97은 마이너스 13보다 크죠? 12점 얼마인가? 아, 마이너스 13보다 크잖아, 그지? 마이너스 12점 얼마니까 안 돼요. 마이너스 12밖에 안 돼. 그래서 정수 n은 마이너스 12밖에 안 돼서 제가 예상한 것처럼 4개가 진짜 답이죠. 나는 시험이고 진짜 급하면 그냥 마이너스 12하고 판별식 안 볼 거야. 저게 엄청 좁거든. 실제로 그래프를 생각했을 때 되게 좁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이렇다는 얘기고요.